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이재록 원로 목사님께서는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바라보며 만민의 제단을 개척하고 영혼 구원을 위해 헌신해 왔습니다. 또한 무수한 기도와 금식으로 풀어받은 생명의 말씀을 전 세계 영혼들에게 전파하였고
Around the world can reach salvation. G C N.
불같은 성령의 역사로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끊임없이 보여주며 수많은 표적과 희한한 능을 행해왔습니다. 만민의 역사는 오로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믿음의 행군이었고 그 길 위에 선 영혼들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가득 느낄 수 있도록 오직 믿음으로 사랑으로 보내온 시간들이었습니다. 보배 중에 보배는 믿음이라는 토대를 가지고 개척 사십이 주년을 맞은 만민. 하나님 주님의 뜻에 따라 믿음으로 걸어온 만민의 사십이 주년을 되짚어봅니다. 이재록 원로 목사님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 막 결혼을 하고 미래의 부푼 꿈을 꾸던 젊은 시절, 좋다는 약과 병원, 민간요법을 다 동원해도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병상에서 고통스러운 칠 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캄캄함 속에 있었을 때 하나님은 원로 목사님을 만나주셨고 희망이 없었던 모든 질병을 치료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원로 목사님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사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미영 목사입니다. 아, 아버지 하나님 치료받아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났고 그 만난 아버지 하나님이 너무 좋으셔서 어찌하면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는 걸 살까, 기뻐하시는 삶을 살까 그렇게 사셨고요. 성경 읽는 거 좋아하시고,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단어 암기장 있잖아요. 그런 암기장에다가 매일매일 한 절씩을 적으셨어요. 그래서 넘기시고 일주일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미영아, 아버지는 이거 싫어하셔, 이런 걸 좋아하셔라고 알려주시고 또 말씀해 주셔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집사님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언을 못 받으셔서 방언을 받기 위해서 산기도를 아주 작정하고 가셨습니다. 저랑 같이 갔었는데요. 어, 이제 그 목사님 말씀하세요. 뭐 그 말씀 중에 그런 말씀도 하시는 거예요. 어, 방언은 누구나 다 받는 거다. 방언 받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다라는 말씀들을 하시고, 산에 올라가서 나무 뿌리가 뽑히느냐, 응? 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나무 하나를 붙잡고 불같이 기도를 해서 방언을 받아야 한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셨거든요. 근데 정말 산으로 올라가서 나무 하나를 잡고서 얼마나 간절히 불같이 기도하셨고, 그때도 그렇게 틈틈이 전도를 하시는 거예요. 한 방에 여러 명이 같이 있는데 방에 있는 분들에게 나는 이렇게 하나님 만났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런 말씀들을 열심히 전하셨고, 그러니까 장로님이 되시는 줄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늘 그렇게 꿈을 가지고 계신데 어느 날 기도하시고 이제 어, 죄종의 길을 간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뭐 너무 행복했죠. 죄종의 길을 가신다고 말씀하실 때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저희는 매일매일 이제 가정예배를 드릴 때마다 뭐라고 기도를 하셨냐면, 산 넘고 물 건너 세계 선교를 이루는 세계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다섯 명의 가족이 앉아서 하는 기도가 산 넘고 물 건너 세계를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다 믿어졌어요.
힘써 죄를 버리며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던 천구백칠십팔 년 오월, 그 당시 장로가 꿈이었던 이재록 원로 목사님은 주의 종으로 부름받아 기도와 금식, 말씀 무장에 더 힘을 썼습니다. 개척을 준비하던 중 개척 자금이 칠천 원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행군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형통하게 인도받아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태양이 작렬할 때 개척을 하였습니다. 열세 명의 성도와 개척하고 교회 건물엔 강대상도 마이크도 성전 집기도 없는 상태였지만 처음으로 선포한 말씀, 보배 중에 보배는 믿음이라는 그 제목대로 오직 기도로 하나님께 의뢰하며 필요한 성전 기물을 채워나갔고, 창립 예배를 드릴 때는 백칠십 명으로 부흥하고 그 결과 만 오 년이 안 돼서는 등록교인이 삼천 명을 넘어서 성전을 건축할 틈도 없이 부흥해 나가는 만민이었는데요.
매주 권능을 체험한 간증이 넘치고 전국에서 환자들이 몰려와 치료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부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큰 권능뿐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천국이 하나가 아닙니다. 여럿으로 논아 있습니다. 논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 말씀을 풀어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려 금식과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칠 년을 변함없이 간구했지요. 그 결과 마침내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깊은 성령의 감동함 가운데 성경 말씀에 담긴 영적인 의미들을 하나하나 풀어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분들이 이 성경의 말씀을 들을 때 어디서도 듣지 못한 생명의 말씀이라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풀어주시지 않으시면 사람으로서는 도무지 알 수 없는 영의 말씀이라 고백하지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푯대가 되는 비전들을 주셨는데 만민이라는 이름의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비전을 담아주셨고 대성전 건축의 비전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중생, 성결, 신유, 부활, 재림의 오중복음을 토대로 새로운 교단이 창설되었고 일 년 후에는 국내 최고의 정상에 올라 국내 선교를 이루어 나갔습니다.
영혼들까지
미국 크리스천 월드지에 본 교회가 세계 오십 대 교회로 선정됨은 물론 그 소식이 해외까지 알려져 여러 나라에서 목회자 세미나를 인도하며 세계 선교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급격히 부흥하는 속도로 천구백구십 년대에만 두 번의 성전 확장 이전을 하게 되었으며 천구백팔십 년대와는 차원이 다른 폭발적인 성장을 해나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런 양적인 성장만은 아니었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알곡이 되는 것이었지요. 이에 하나님께서는 구십 년대 말 알곡과 죽정이를 가르고 곡식 가운데서 가라지를 뽑아내는 세 번의 큰 시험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애통 슬프고 막 하니까 방에 들어가서 베개 끌어안고 한참을 울고, 그리고 이 세 차례 시험을 거치면서 저에게는 이전보다 더 큰 권능을 주셨지요. 시험이 끝날 때마다 하나님은 권능을 더 높여주시곤 했습니다.
모든 것이 축복의 연단임을 증명하듯 이천 년 삼월 무안지교회에서는 짜고 쓴 바닷물만 나오던 샘에서 단물이 솟아나는 놀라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방송 선교의 문이 활짝 열려 세계 기독방송 네트워크인 지씨엔이 결성되어 생명의 말씀이 전 세계에 전파되었고 십자가의 도를 비롯해 천국, 지옥, 영혼육 등 원로 목사님의 저서가 다국어로 출판되어 문서 선교도 활발히 펼쳐졌습니다. 무엇보다 우간다 성회를 시작으로 폭발적인 권능의 역사가 세계를 무대로 펼쳐졌는데 세 차례의 큰 시험은 본 재단이 해외 선교에 집중하는 계기가 되어 이재록 원로 목사님과 성도들은 최선을 다해 성결의 복음과 권능으로 세계를 일궈나갔습니다.
특히 파키스탄, 음, 거기에도 기독교를 전파하지 못하게 하는 나라였죠. 근데 거기에서도 허가를 일단은 내줘놓고 집회하려고 하니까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음, 그럴 때 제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염려하지 마라. 열두 시가 되면 문이 열린다라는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위 일꾼들에게 염려하지 말라. 열두 시가 되면 문이 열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저 열두 시가 되니까 딱 문이 열렸는데요. 기가 막히게도 그 당시 쿠데타가 일어났고 쿠데타를 일으킨 그 장군의 바로 최측근이 그분이 저를 도우러 왔습니다. 이렇게 방해가 크면 클수록 역사는 더 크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또 성회하는 밖에까지 인산인해를 이루어서 집회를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일이 있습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인산인해 속에 펼쳐진 권능의 대파노라마. 연인원 삼백만 명 이상이 참석한 인도연합 대성회. 강제 개종금지 규정 가운데서도 담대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포하였습니다.
시월 십일 날 집회를 하기로 되어 있는데 그날부로 개종이 돼서 집회하면 바로 체포하는 이런 법령이 내렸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공항에 도착을 하니까 살벌했습니다. 그래서 준비위원장도 그렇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희미하게 전해달라 이런 부탁까지 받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집회 때 담대하게 하나님을 증거했고 예수가 우리 구세주심을 선포했습니다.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원로 목사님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셨고 놀라운 권능이 나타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제단임을 확증했습니다. 성회 이후에는 인도 기독교의 성장으로 약 일 년 반 만에 강제 개종 금지 법령이 철폐되었고 부흥의 불길이 현재까지 계속하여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뉴욕에서 가장 유명하고 큰 이벤트 홀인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개최된 뉴욕 연합 대성회. 미국을 깨우고 회개시킴과 동시에 전 세계 이백여 개국에 생중계되며 시공간을 초월한 권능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심장부인 뉴욕 연합 대성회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난 후 이재록 원로 목사님의 다음 행보에 이목이 집중되었는데,
이천칠 년도 어, 칠 년이 되면 이스라엘 들어가서 미국 집회가 이제 끝나면은 이제 내년도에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어, 이스라엘을 깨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걸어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파했듯이 그렇게 복음을 전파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내년도 칠월 하순경에 이렇게 들어가서 약 삼 년간 이 복음을 우리 주님처럼 약 삼 년간 복음을 전파하려고 합니다.
이천 년부터 시작된 열두 번의 초대형 연합성회에서 폭발적인 권능의 역사를 나타낸 이재록 원로 목사님. 이후 이스라엘로 향했는데요.
이십오 년 만에 칠월 이십오일 날 개척하고 이십오 년 만에 드디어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네요. 들어가고 이제 이거 이루면은 이제 대성전 하나 남았는데 나머지 세 개 이루는 거는 뭐 계속 이루어 가는 거니까.
이스라엘에서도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대형 집회로 선교를 할 수 있었지만 그 방법으로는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었기에 예수님의 사역과 같이 이재록 원로 목사님은 이스라엘 곳곳을 두루다니며 복음을 전하기로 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만민재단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전 세계 어느 목회자도 시도하지 않은 삼 년간의 대장정. 그 결과 수년 혹은 수십 년 동안 시달려야 했던 고통에서 놓임받아 그들의 얼굴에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새로운 희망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스라엘을 향해 이재록 원로 목사님은 진실한 사랑으로 행하셨고, 그 사역에 여러 목회자들이 감동을 받아 크리스탈 포럼이 조직되면서 이스라엘의 사역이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그렇게 칠백칠십칠 일간 열두 차례의 선교 사역이 펼쳐졌고, 그 대미를 장식할 이스라엘 연합성회. 이천구 년 구월에 드디어 이스라엘의 수도이자 심장부인 예루살렘 국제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모든 열방이 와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행사를 허락하시고 이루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전 세계 열방이 주 앞에 경배하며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이 행사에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이십 개국에서 위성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료받아 나와서 간증하시는 모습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스라엘을 사랑합니다. 여기서 단에서만 기도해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 땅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구세주 되심을 당당히 선포했는데요.
구세주의 네 가지 자격 조건을 온전히 갖춘 분은 이 세상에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으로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증거하는 이 말이 참이 아니라 한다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오늘 역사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 증거하는 말씀이 참이라고 한다면 만군의 하나님이 이 밤에 크게 역사해 주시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에 담긴 구원의 섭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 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방송을 통해 시청하는, 방송을 통해 시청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과 우리 깨끗하고
설교 후 이어진 환자를 위한 기도로 장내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고 기도가 끝나자마자 치료받은 사람들의 간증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불로 태움받고 통증도 물러가라. 모든 고통도 물러가라. 모든 아픔도 물러가라. 모든 질병 균들 머리에서 발끝까지.
걷지 못하던 사람들이 지팡이를 버리고 휠체어에서 일어나 걷기 시작했고 시력을 회복한 사람들이 안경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이곳 이스라엘 땅에도 권능의 대폭발로 나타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회였습니다.
Ваши плечи сейчас.
시편 육십이 장 십일 절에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하심같이 이재록 원로 목사님을 통해 나타났던 권능의 역사는 현재도 계속되어 많은 영혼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데요.
쉬는 것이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는 것이요.
예, 할렐루야. 부끄럽다는 얘기죠. 야, 치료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목자님을 보장하시어 보이신 크고 놀라운 권능은 커서 또 너무나 크고 놀라운 일이었고 또 그 권능을 받아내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임을 잘 압니다. 그렇게 치료하고 응답의 역사를 나타내기 위해 목자님께서는 내가 없고 오직 아버지의 나라와 영광만 계셨고 면벽의 삶을 살아오셨던 걸 제가 보아왔는데 저에게 그 길을 가라 하시니 저에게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처럼 생각되었습니다. 더더욱 세계를 이루고 무수한 영혼을 구원하려면 너무나 크고 놀라운 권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니 참으로 어려운 일이라 생각했죠. 이 길이 쉬운 길이 아니기에 저는 나는 할 수 있다 생각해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 목자의 길을 가라 하십니다. 목자님께서도 저에게 나를 대신해서 이 일을 감당하라, 할 수 있어 라고 하셨지요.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서 기다리겠다, 내가 다 준비해 두었다 하셨습니다.
이 시간 서약하신 예수교 연합성결
이재록 원로 목사님께 가르침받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대로 닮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과 주님의 마음을 전하고 계시는 당회장 이수진 목사님.
새로운 도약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돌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무엇보다 매주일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심은 물론 성도들이 마음의 변화를 이루어 새 예루살렘을 향해 변함없이 갈 수 있도록 원로 목사님과 같이 눈물로 기도하시며 신앙생활 또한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피시고 계십니다.
제 바람과 기도는 우리 성도님들이 행복하고 즐겁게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죄 버리고 악 버리니까 힘들어요, 어려워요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통해 죄악이 발견됐어도 기쁘고 감사하고 나 이거 버릴 거야. 버리면 영의 사람 온영의 사람 되잖아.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의 기쁨이 아니라 발견했으면 이제 버릴 때 그 기쁨은요, 깨달을 때 기쁨보다 더 커요, 여러분. 이렇게 이제 순종해 가시면서 희열과 기쁨을 느끼시고요.
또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민기도원 이봉림 원장님이 인도해 주시는 다니엘 철야를 통해 매일 밤 기도하며 하나님의 참자녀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주님만 의지하여 태양이 작렬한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에 개척한 만민. 이재록 원로 목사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달려오셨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부탁한 것과 같이 우리도 지금까지 원로 목사님의 믿음의 행함을 보고 듣고 체험했습니다. 그렇게 개척 사십이 주년을 맞이한 현재 원로 목사님의 믿음의 행함을 닮아 당회장 이수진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며 지금도 열심히 믿음의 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아버지 하나님의 창대한 섭리를 이뤄갈 만민, 그 벅찬 새로운 시작 앞에서 우리 모두는 힘차게 전진합니다.
저희 또한 당회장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꼭 변경 없이 따라가서 당회장님께서 원로 목사님께서 이루, 이루셨던 그 열매로 꼭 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만민이 개척 사십이 주년을 맞은 만큼 아버지께서 주신 달란트로 열심히 사명 감당하면서 영광 돌리는 자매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아 역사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또 멋지게 일어나갈 우리 만민, 우리 당회장님과 함께할 만민 기대합니다.
어, 저희 만민이 세계를 향해서 세계 수많은 영혼들을 향해서 이제 나아갈 텐데 더욱더 우리 당회장님과 하나 되고 또 저희들이 영적으로 더 성장해서 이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참 자녀의 손으로 아버지의 성전을 아름답게 승리로 이제 장식해드리는 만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민의 사십이 주년 개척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믿음으로 인도해 주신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새로운 만민의 도약의 해를 맞이해서 저희가 더욱더 열심히 달려가는 만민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감사드립니다.
친애하는 만민의 성도님들, 만민의 개척 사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많은 희생과 영적인 유산을 남겨주신 원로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사랑과 헌신으로 만민을 이끄시는 당회장 이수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변함없이 불같은 기도로 만민을 이끌어주시는 사랑하는 이봉림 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회장님의 인도하에 저희는 마지막 때 만민에게 주신 하나님의 섭리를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만민의 개척 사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만민을 굳건히 세우시고 성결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그날까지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개척을 축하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От всего сердца я поздравляю вас с сорок второй годовщиной образования благословенной Господом, искренне любящей Его, искренне служащей Ему церкви Манмин.
하나님의 계획하신 섭리와 축복 가운데 세워졌으며 사랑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확장해온 만민교회의 개척 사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Божьей защиты во всякое время, умножения помазания и любви Божьей.
하나님의 기름 부음과 사랑을 더해 만민은 언제 어디서든 승리하실 것입니다.
Мы любим вас, мы помним вашу доброту, мы молимся о вашем успехе.
여러분의 선하심을 항상 기억하기에 저는 만민을 너무 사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길 바랍니다.
Благодать Господа нашего Иисуса Христа и любовь Бога Отца и общение Святого Духа да пребудет со всеми вами. Аминь.
우리 교회 개척 사십이 주년을 개척 사십이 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만민 사랑합니다. 만민이라 행복합니다. 목사님, 당회장님, 원장님 사랑합니다.
Поздравляем вас с сорок второй годовщиной!